2012년 천안의료원이 떠나면서 봉명역 일대 상권은 크게 침체됐습니다. 장항선 철로는 마을을 가르고 있고 천안천은 자주 범람해 발전을 가로막아 왔습니다. 때문에 20년 이상 노후주택은 76%에 이르고 인구는 해마다 줄어들고 있습니다. 천안시는 이 일대를 주민들이 참여하는 뉴딜 사업으로 되살리기로 했습니다. 2023년 새로 지어지는 순천향병원 주변으로 환자 보호자를 위한 공유 숙박시설을 마련하고 봉정로에는 웰빙 먹거리 거리를, 노후 주택 수리와 마을 기업 운영 등 주민들을 위한 공동체 센터도 세워질 계획입니다.
유동인구가 굉장히 많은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그동안에 이제 그 지역 개선 사업이 안 돼 있어서 많이 낙후돼 있어서 그 지역을 활성화시킴으로써 이제 유동인구가 유입되는 그런 역할을 할 것으로 보고 있고.
특히 철로 아래 주차장 공간은 철도시설공단과 함께 철도 테마 공간으로 꾸며집니다. 철도 관련 창업 공간과 철도 테마 카페, 각종 체험과 전시시설이 들어서게 됩니다. 철도시설공단이 지자체 도시재생사업에 직접 참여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청년 일자리 창출과 그다음에 지역경제 활성화에 크게 기여를 해서 공기업의 어떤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고자 기대하고 있습니다.
시는 이달 중으로 국토부 도시재생 뉴딜 사업에 공모해 정부 예산을 확보한다는 계획입니다. 전국에서 처음으로 철도 공기업과 함께 추진하는 만큼 정부 사업 선정에는 자신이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번 사업은 국시비를 포함한 167억 원이 투입돼 2022년까지 진행됩니다. 티브로드 뉴스 장동원입니다.